훈련 다 하고 만나요. 인터벌 마쳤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주 기둥입니다. 오늘은 인터벌 훈련을 하러 제주 종합경기장에 왔습니다. 이제 나고야 마라톤이 9일밖에 안 남았어요. 지난주에 하프 잘 뛰고 제주도가 또 계속 내내 비가 와서 조깅도 많이 못해서 2월 마일리지가 조금 적게 마무리했어요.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지금까지 잘 준비했으니까 저와 영진 코치님을 믿고 훈련을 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수요일쯤 했어야 되는데 계속 비가 와서 못하고 금요일 오늘 인터벌을 하고 다음 주에 간단한 인터벌 하나 더 하면 이제 나고야 풀을 뛰러 갑니다. 오늘은 400, 100 인터벌이에요. 400, 100을 100번 아니고 10번, 10번. 400, 100, 10번인데 400이 98초. 아마 한 4분 초반 페이스 같고요. 100m 40초, 한 6분 반 정도 되는 페이스 같습니다. 총 4km라서 훈련 시간은 엄청 길 것 같진 않아요. 빨리 끝날 거니까 마음 다 잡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훈련 다 하고 만나요. 안녕. 인터벌 마쳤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어. 다행히 성공한 것 같긴 한데 이따 페이스 차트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운동 끝내고 보강운동 하러 왔습니다. 체력 단련장. 오늘 저밖에 없어요. 아싸. 오늘의 운동을 마쳤습니다. 나고야는 9일 남았지만 동아마라톤은 그러면 16일 남았잖아요. 가을에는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되지만 지금은 부는 바람도 조심해야 될 때인 것 같아요. 몸관리 모두 다 잘 하시고 나고야 바로 직전 훈련 영상으로 또 만나요. 안녕. 나고야 마라톤, 동아마라톤 모두 화이팅!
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샐러드 먹고 이거 먹는 게 웃겨서. 나 배불러. 그리고 나 가면 또 뭐 디저트 먹을 텐데.